배우 송중기가 송혜교와의 이혼을 전격 발표했다. 두 사람은 이혼 과정을 합의해 한 번을 발표하지 않고 송중기의 법률 대리인 법무법인 광장이 먼저 전격 발표했다. 보도 후 송혜교의 소속사 측에 문의했지만 입장문을 준비 중이다라는 답변만 들어왔다. 송중기 측 박재현 변호사는 27일 오전 9시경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저희 법무법인은 송중기 씨를 대리하여 26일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했다고 밝혔다. 법무법인이 밝힌 송중기 입장문에는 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많은 분들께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한다라며 저는 송혜교 씨와의 이혼을 위한 조정 절차를 진행하게 되었다고 적었다. 이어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다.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저는 지금의 상처에서 벗어나 연기자로서 작품 활동에 최선을 다하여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도록 하겠다라고 덧붙였다. 이어 9시 46분 송혜교 측에서도 공식 입장이 나왔다. 송혜교 소속사 UAA 코리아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당사 배우 송혜교 씨는 남편과 신중한 고민 끝에 이혼 절차를 밟고 있다고 밝혔다. 송혜교 측이 밝힌 이혼 사유는 성격 차이다. 소속사 측은 양측이 둘의 다름을 극복하지 못해 부득이하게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다면서 구체적 내용은 양측 배우의 사생활이기에 확인해드릴 수 없는 점 정중히 양해를 구한다라고 적었다. 이어 두 사람의 사생활이 댓글과 지라시를 통해 퍼져나가는 형국을 우려한 듯 서로를 위해 자극적인 보도와 추측성 댓글 등을 자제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린다라고 당부했다. 갑작스러운 이혼 조정 신청 보도 이후에도 송중기 송혜교의 공식 SNS에는 결혼 사진이 남아있는 상태다. 눈길을 끄는 것은 송중기 팬계정 인스타그램에 있는 유머 사진. 지난해 11월 27일 인스타그램에 게재된 해당 사진에는 드라마 남자친구 제작 발표회 당시 박보검에게 다정하게 팔짱을 낀 송혜교의 사진 뒤에 송중기가 분노하고 있는 합성 사진이 공유돼 있다. 당시 송혜교의 결혼 후 첫 작품에서 송중기의 절친인 박보검이 상대 배우로 출연해 이슈가 된 바 있다. 이인철 이혼 전문 변호사는 이혼을 하려면 부부가 이혼 접수 시와 확인기일 2번은 반드시 출석해야 한다면서 연예인의 경우는 이때 외부 노출을 피하기 위해 변호사를 선임해 대리케 한다고 밝혔다. 이 변호사는 두 사람이 이혼이 원만하게 합의돼서 이혼 조정을 신청했을 수도 있고 재판으로 가기 위해 조정을 했을 수 있고 두 가지 경우다라고 설명했다. 한편 송중기와 송혜교는 2016년 드라마 태양의 후예를 통해 만나 연인으로 발전했으며 이듬해 10월 31일 결혼했다. 앞서 최근 한 중국 매체가 두 사람의 이혼설을 보도한 바 있으나 송혜교 측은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다. 그만큼 그 주인공들이 정말 연기도 잘하고 찰떡같이 대사도 맛깔나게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너무 예쁜 남녀의 가슴 콩닥콩닥 두근두근한 로맨스가 정말 최고였던 드라마 아니었을까 싶어요. 슬림한 핏의 턱시도를 입은 송중기는 건강하고 밝은 표정으로 카메라 앞에 섰다. 지난 18일 진행된 영화 승리호 제작보고회 현장. 송혜교와 이혼 후 첫 공식 석상에 올라 화제의 중심에 선 그는 재킷 안에 검정 티셔츠를 매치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했다. 영화 승리호는 2092년 우주 쓰레기 청소선 승리호의 선원들이 대량 살상 무기로 알려진 인간형 로봇 도로시를 발견한 후 위험한 거래에 뛰어드는 이야기를 그린다. 2092년을 배경으로 한 한국 최초 우주 SF 영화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오는 9월 23일 개봉 예정이다. 배우 송중기가 이혼 후 첫 공식 석상에 섰다. 송중기는 18일 오전 열린 승리호 온라인 제작보고회에 참석했다. 이날 승리호 제작보고회는 오프라인으로 열 예정이었으나 최근 코로나19 유행 확산 방지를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함에 따라 온라인으로 변경돼 개최됐다. 지난해 6월 송혜교와 이혼 발표 이후 처음으로 공식 석상에 나선 송중기는 건강하고 밝은 표정으로 카메라 앞에 섰다. 그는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승리호에서 조종사 김태호 역을 맡은 송중기입니다라고 운을 뗐다. 송중기는 조종사 태호 역을 맡았다. 송중기는 늑대소년 촬영이 9년쯤 된 것 같다. 우주 SF 영화라는 건 알았고 우주 쓰레기가 소재인 줄은 몰랐다. 재미있는 우주 활극이라고 들었고 재미있겠다고 생각했다며 우주 쓰레기라는 소재를 듣고 더 신선했고 한국에서 우주 SF를 처음 한다는 도전정신에 가장 끌렸다. 저는 한번 해봤으니까 감독님의 무궁무진한 아이디어, 만화적 색깔과 우주 SF가 만나면 어떻게 될까 궁금했다고 출연을 결심한 이유를 밝혔다. 불화설은 언제부터? 지난 2월 중국 매체 결혼반지 유무로 불화설 제기. 우선 다정해 보였던 두 사람은 언제부터 사이가 벌어졌을까? 두 사람은 2017년 10월 결혼 이후 공식 석상에서 부부애를 과시해왔다. 특히 송중기는 올해 초 진행된 한 패션지와의 인터뷰에서 나는 연애가 끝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남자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은 자기 여자를 끝까지 변함없이 아름답게 사랑하는 것이라며 아내 송혜교를 향한 애정을 내비쳤다. 이어 아직 연애 중이라고 생각한다. 솔직히 아내가 너무 예쁘다고 말해 사랑꾼의 면모를 드러냈다. 그러나 지난 2월 중국 매체는 송혜교와 송중기 부부의 이혼설을 제기했다.
인천공항에서 팬들에게 인사하던 송혜교가 결혼반지를 끼고 있지 않아서다. 또 송혜교가 자신의 SNS에서 남편 송중기의 사진을 삭제했다는 것도 근거로 들었다. 이에 송혜교는 TVN 드라마 남자친구 제작 발표회에서 남편 송중기의 응원을 전하면서 불화설을 잠재웠다. 이후 송중기도 복귀작인 TVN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 대본 리딩 현장에서 왼손 네 번째 손가락에 결혼반지를 끼고 등장해 이혼설을 일축했다. 드라마 촬영지 브루나이에서 팬과 찍은 사진에서도 결혼반지를 끼고 있었다. 송중기는 지난 5월 드라마 제작 발표회에서도 아내 송혜교를 언급했다. 그는 결혼 후 굉장히 마음의 안정을 얻었다며 오랜만에 하는 드라마라서 잘하라고 응원해준 덕분에 잘 마쳤다고 전했다. 송중기는 왜 협의 이혼이 아닌 이혼 조정 신청을 했을까? 송중기는 법률 대리인 법무법인 광장 박재현 변호사를 통해 지난 26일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27일 밝혔다. 왜 협의 이혼이 아닌 이혼 조정 신청일까? 협의 이혼은 부부간 의견 차이 없이 이혼 절차를 마무리할 때 진행한다. 반면 이혼 조정 신청은 이혼에서 어느 정도 협의가 됐지만 세부적 부분에 의견 차이가 발생할 때 가정법원의 조정으로 이혼이 결정된다. 변호사의 대리 유무도 다르다. 협의 이혼은 이혼 절차를 모두 당사자인 부부가 진행해 별도 변호사 수임료가 들지 않는다. 반면 이혼 조정 신청은 변호사가 대리해 진행한다. 협의 이혼은 법원에서 위자료나 재산분할 등의 별다른 개입을 하지 않는다. 반면 이혼 조정 신청은 조정위원과 판사가 개입해 조정조항을 검토하고 최종 조정안에 대해선 조정조서에 기재한다. 그 결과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이 발생돼 이혼이 성립된다. 조정이 결렬되면 곧바로 재판상 이혼 절차로 넘어간다. 송중기가 이혼 조정을 신청했다는 것은 무엇인가 송혜교 측에 불만이 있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다. 협의 이혼에 따른 부담을 고려했을 것이라는 시각도 있다. 협의 이혼은 양측 모두 법원에 출석해 직접 이혼 의사를 밝혀야 하는 만큼 대중에게 노출될 우려가 있어서다. 송중기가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 원한다고 밝혔음에도 이혼 조정 신청한 것은 재산 분할의 문제가 아니냐는 의견도 제기됐다. 두 사람 사이에는 아이가 없기 때문에 양육권이나 양육비 문제를 조정할 필요가 없고 조정할 것은 재산분으로 추정되기 때문이다. 송송 커플 재산 분할은 어떻게 될까? 그러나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1년 8개월로 짧은 데다가 둘 다 결혼 전에 형성해놓은 재산이 많아 재산 분할 대상은 적을 것으로 추측된다. 이들의 총자산은 드라마, 영화, 광고 출연료 수입과 부동산 등을 합하면 약 1,000억 원대인 것으로 알려졌다. 송중기가 2017년 1월 매입한 서울 용산구 한남동 재대지 면적 약 600제곱미터의 고가주택은 현재 공시지가가 80억 원으로 시가는 100억 원을 훌쩍 넘을 것으로 추산된다. 송혜교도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에 단독주택 두 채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배우 송중기가 송혜교와의 이혼을 전격